이게 왕따라는 개념이 이분이 이제 쓰는 용어가 일반적인 용어이지 아니지 조금 의아스럽다는 게 뭐냐면은 어, 친구들이 끼워주는데 끼워줬다가 조금 있다가 이 사람이 빠져나온다고 하는 것은 정말 왕따를 시킨 건지 아니면 이 사람이 그 그룹에 있는 거가 부담스 스스로 물러난 건지가 조금 불분명하죠. 그리고 이 사람이 철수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그룹에서 왕따 시킬 수도 있지만 이 사람 패턴이 친구들하고 처음에는 좋은 관계를 맺을 것 같은데 너무 intimate하게 너무 가깝게 들어오면 그걸 견뎌내지 못해서 자기 스스로 빠져나올 수도 있죠. 그런데 겉으로 보면 이게 왕따로 나, 나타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어, 어, 아이들 얘기를 아직은 잘 몰라요. 지금 아주 초, 초기니까 이 아이가 어떤 경우에는 어, 아, 굉장히 쇼킹하게 해서 사람들이 attention을 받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정말 어, 임신을 걱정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 지금 선생님으로부터 관심 받고 싶은 것이 선생님이 자기에게서 눈, 눈을 떼지 못하도록 하는 어떤 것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얘가 지금 그렇게 걱정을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주는 어떤 조언을 별로 탐탁하게 여기지 않는 게 조금 의아한 부분도 있죠. 그러니까 많은 경우에 그러니까 엄마 속만 뒤집어 놓는 거란 말이에요, 애들이. 그러니까 어떠면 지금 내가 느끼고 있는 정서가 이 아이의 엄마가 느끼고 있는 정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얘 패턴 속에 굉장히 담대하게 뭔가 일을 계속 저지르는 모습을 계속 보이니까 엄마 입장에서는 어때요, 지금? 나에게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는 모습과 얘가 사는 모습이 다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기 모습이. 어떠면 카멜레, 카멜레온처럼 능수능란하게 변할 수도 있는 아이일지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나한테 와서는 굉장히, 굉장히 걱정도 많고 어, 불안하고 하는 아이 같은데 밖에 나가면 전혀 딴 얼굴로 살고 있을 수도 있는데 얘는 왜 그럴까가 지금 우선 얘를 이해하는 게 우선 급선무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어른들도 어, 우리가 어떨 때는 서제스천을 하고 싶어져요. 아, 이럴 땐 굉장히 어려우니까 아마 이거, 이거 생각 못 하고 있을 텐데 이렇게 해보면 이렇게 한번 해보라고 얘기를 하, 하면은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어, 아, 그, 그렇네요, 고맙네요 하지만 그 서제스천을 대부분 안 들어요. 저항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자기가 원하지 않은 것을 주면은 별로 달갑게 안, 안 여긴다는 얘기예요. 내가 그러니까 이런 사람, 이런 아이들이나 어른들을 볼 때 우리가 어떤 때는 추천하고 싶고 어, 서제스천을 해서 제시해서 그렇게 조언을 해주고 싶은데 조언을 하게 되면 어, 어, 어떤 상황이 되냐면 보통 이 아이의 지금 이슈가 뭐예요? 어머니가, 어머니하고 관계가 아, 아까 컴플레인 했던 게 어머니가 계속 자기를 간섭한다고 나왔잖아요. 엄마가 침해적이라고 하는 거가 지금 이 아이가 지금 대인관계에서 지금 엄마하고 관계에서 해결하지 못한 문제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전이 속에서 나를 어떻게 느낄 것인가 하는 점에 이 아이가 나에 대해서는 어떤 정서를 느끼고 있는, 이 아이가 어머니하고 관계에서는 어떤 모습일까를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되죠. 원 대상하고 관계가 어머니가 계속해서 이, 이 아이를 간섭하도록 하고 있다는 얘기는 한편에서는 어머니의 그런 성향도 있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아이가 엄마로 하여금 엄마의 불안을 야기시켜서 엄마가 가만히 있지 못하게 만들어내는 아이일 수도 있죠. 여러분들 지금 픽업한 거로서는 왜 이 아이는 자기는 항상 피해자인데 상황이 되면 자기는 가해자로 몰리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선생님이 굉장히 억, 이 아이와 그 억울한 것에 굉장히 조, 지금 정서가 같이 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세요? 이 아이는 계속 자기 호소를 들어줄 사람을 찾는데 문제는 무엇이 이 사람, 이 아이가 학교에서 저, 에, 자기는 무엇을 추구하는데 무엇이 안 된다가 지금 애매해요. 그러니까 학교에 가자마자 일진에 들어가는 것을 허용되지 않는다는 것 때문에 좌절이라는 것처럼 들리는데 학교에는 여러 그룹도 있을 수 있고 지 그냥 어떤 보통 아이들은 지가 공부하면 되는데 이 아이는 그 그룹에 자기를 끼워주지 않는다고 자기가 왕따 당했다고 느끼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좌절이 지금 생기는 거죠. 왜 일진 그룹에 끼어야 되는가가 지금 중요한 이슈죠.
다른 아이, 다른 아이들은 일진에 끼고 싶지 않은 아이들이 대부분인데 이 아이는 일진을 끼워주지 않는다고 그래서 자기가 왕따 당했다고 지금 계속 하소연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 이 사실을 알리면 우리 아버지가 학교 불질러 버릴 거다. 뭐 이런 엉뚱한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아이가 피해를 봤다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조금 delusional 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뭘 피해를 봤다고 하는 건지가 지금 불분, 불분명하죠. 학교에 간 지 이, 삼 일도 안 돼서 자기 왕따 당했다. 이렇게 바로 이렇게 정서가 움직이는 게, 얘가 차분하게 어느 상황 속에서 적응해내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고 바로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그냥 뭐, 뭔가 이 좌절을 견뎌내지 못하는 아이처럼 보이죠. 이 아이는 어떤 projective identity를 사용해서 나로 하여금 움직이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나를 하나의 자기의 도구로 사용했다는 얘기야. 자기가 학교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선생님이 자발적으로 하도록 만들어냈잖아요, 지금. 예, 근데, 예, 보통, 예, 그런데, 예, 외부의 다른 상담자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것도 좋은데, 예, 그거는 굉장히 조심스럽긴 해요. 내가 이 환자를 충분하게 다 파악하지 않은 상태에서 특히, 어, 관계자하고 얘기를 한다고 한다면 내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상대방이 내 얘기를 경청하기가, 경청하는 분을 만날 수도 있지만 차, 에, 학생들이 잘 모르면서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실까요? 라고 얘기를 하, 그런 정서가 들어도 나한테는 예, 잘 알아보겠습니다 정도 얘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느끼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협조가 가능하면 좋은데, 어, 우리가 충분하게 준비되어 있거나 상황이 조-, 어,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오히려, 어, 서로 도움을, 어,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별로 그쪽의 반응이 신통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분이, 어, 과거에 원대상인 어머니하고 관계에서 어떻게 사, 어, 초기, 초, 초기에, 어, 어쩌면, 어, 아버지가 어머니가 이혼한 게 유치원 때라고 하는데 아이들의 인격 형성은 유치원 이전에 형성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초기에 아이가 자라는 과정 속에서 어머니하고 symbiosis가 잘 일어나지 않은 아이겠죠. 그래 어쩌면 이, 이 아이는 잘 안 낄 줄을 모르는 아이일지도 몰라요. 어, 뭔가 지금 이 아이를 지금 바르게 안, 안을 수가 없어요. 묘하게. 안아지지가 않는 아이죠. 자꾸 미끄러져 나가죠.
그러니까 이 어머니도 이 아이에게 그런 느낌 속에서 제대로 딸 자식을 품에 안지 못하고 어린 시절을 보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아이는 계속해서 부모가 자기를 버렸다고 느끼는데 psychical, 심리적으로는, 심리 내적으로는 진실이에요. 이 아이들이 컴플레인 하는 게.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닌데 이 아이들은 어쩌면은 자기가 초기에 경험한 나쁜 대상, 어머니, 그러니까 배드 오브젝트로 어머니가 지금 너무 깊이 들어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good object와 배드 오브젝트가 이게 통합된 아이가 아니고 그냥 bad object는 bad object로 지금 남아 있어서 어머니는 하나같이 다 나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아이는 어, 원부모에게서 받았어야 될 사랑을 못 받은 것, 돌봄을 못 받은 것이 너무 원통해서 이걸 이 세상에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아이는 밖에 나가면 모든 사람에게 자기 어머니가 돼달라고 요구하고 있죠. 이게 이제 아주 초기에 narcissistic한 환자란 얘기예요. 자기애적인데 엄마로부터 symbiosis 관계를 충분히 얻고 분리 개별화가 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 아이는 우선 어, 자기애적이라고 하는 것은 엄마라는 대상은 자기의 먹잇감이잖아요. 자기 젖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 얘기를 들어줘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람들을 만났는데 다 이 사람에게는 다 빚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만나는 사람은 다 자기한테 빚이, 빚을 진 사람인데 빚을 안 갚는 것처럼 이 사람이 얘기할 거예요. 선생님은 당연히 이렇게 해줘야 되고 상담 선생님도 이렇게 해줘야 되고 친구들도 당연히 자기한테 이렇게 잘해줘야 되는데 얘 왜 안 해주는지 자기는 억울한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 그룹에서도 이, 이, 이 아이가 요구하는 것은 얘들이 자기한테 잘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그러니까 어머니 대상에서 받지 못한 것을 지금 끊임없이 다른 데서 채우고 싶은 아이죠. 그래서 대상이 누구, 누구거나 상관없이 뭔가를 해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치료자에게도 그걸 요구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다 선생님이 대신해 주세요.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이제 학교 선생님한테까지 내가 자발적으로 전화하도록 만들어내는 이런 묘한, 묘한 일이 있죠. 어, 추가, 추가적 동일시에서 확 그 엄청난 이렇게 기재에 걸려든 거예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학폭위 정도가 아니고 얘가 워낙 잘못했으니까 선생님이 나 너, 너 잘못했지 하고 그냥 야단치고 뭘 가서 화장실 청소하라고 하는 그 정도가 아닌가요? 학폭위라고 하는 게 가피해자들이 여러 복잡하게 얽혀 있어 가지고 여러 사람 얘기를 들어보고 이렇게 판단할 그런 학폭위가 아니고 이 아이가 지금 얘기하는 학폭위는 너무 뭘 빤한 잘못을 저지르는 경우에 그냥 선생님이 싸운 애들 둘 불러다가 너 왜 이랬어? 그리고 너, 넌 화장실 청소해. 일주일간. 옛날에 하던 그런 방식을 또 이걸 학폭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닌가? 어, 뭐, 어떤 거예요? 얘는 맨 사고 쳐가지고 <laughs> 지금 선생님한테 맨 야단 맞고 벌, 벌, 벌 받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용어는 아주 거, 거, 거창한 용어를 지금 쓰고 있는데 사실은 자기는 하나도 잘못한 게 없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너무 힘들게 한다. 지금 그 얘기가 계속 반복될 거예요. 자기는 하나도 잘못한 게 없는데 우리 선생님은 나를 이해 안 해주고 나를 또 학폭위에 넘겨가지고 자기를 또 뭘 하라고 그런다. 근데 자기를, 자기를 힘들게 했던 그 가해자는 아무렇지도 않고 피해자인 자기를 계속 고생시킨다. 이제 이런 요지가 이 사람은 반복되는 컴플레인 아닐까 싶어요. 정서적인 공허함을 메꿔줄 사람이 지금 필요한 거잖아요. 안타까운 게 많은데 임상적으로는 온갖 정서들이 복잡다기한데 이, 이 사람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아, 얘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누군가 한 사람 자기를 정말 이해해 줄 사람을 필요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남자친구도 찾아다니고 어, 여기저기 학교에서도 선생님도 찾아가고 온갖 사람 찾아가자면 이 아이를 정서적으로 충분하게 받아줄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세상에 대해서 원망이 가득 차 있어요. 근데 그 원망은 어떤 면은 아주 심플해요. 제대로 된 엄마를 못 만났다는 이 얘기예요. 자기를 깊이 이해해 줄 사람이 없었다는 얘기죠. 지금도 무의식 중에 자기를 충분히 이해해 줄 엄마를 찾고 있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 간접적으로 선생님이 나를 좀 깊이 이해해 주세요라고 지금 무의식 중에 탄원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런 환자들의 제일 어려운 게 우리가 over identification이 일어나 버려요. 잘못하면은. 얘 얘기는 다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공감하는 건 좋은데 여러분들이 이제 코우식으로 공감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정서적으로 이 사람들은 공감하고 모던식으로 얘기하면 joining하고 어, 실제 마음 상태가 이 사람을 이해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중요한데, 근데 그, 그 부분에만 모든 포커스가 가버리면 어떤 거냐면 환, 내담자가 가진 정서보다 내가 더 큰 정서를 갖게 됐어. 내담자보다 내가 더 내담자다운 사람이 되어버려요. 잘못하면. 그러니까 내담자가 힘들어하면 내가 더 내담자보다 더 힘들어가지고 내가 그 문제를 빨리 해결해 주고 싶은 생각이 막 솟아난다는 얘기예요. 근데 공감을 해주지만 이제 우리가 분석가로서는 experiencing ego도 있어야 돼. 굉장히 중요한, 공감할 수 있는 어떤 경험하는 자아가 있어야 되지만 어, analyzing ego가 살아 있어야 된다. 분석하는 자기가 자기 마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어, 지나치게, 그러니까 프로이드가 봤던 어, 것을 중립성을 지키라고 하는 게 정말 에, 인정머리 없이 공감하지 말라 그런 얘기가 아니고 조금 깊이 들어간다면 이 analyzing ego를 놓치지 말라는 얘기. 중립적으로 실제 있는 그대로 대상을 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몰입만 해버리면 이 아이를 뭐, 아이하고 내가 똑같아졌으니까 우리가 같이 물에 빠진 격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물, 물에 빠져 있는 애를 내가 꼭 붙들고 있으면 둘이 헤어나올 수가 없잖아. 일정한 거리를 두고 어, 이 아이가 스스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조금씩 부추겨서 나와야 되는데 같이 부둥켜 하는 꼴이 돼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너무 지나치게 내가 동일시가 일어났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얘 얘기는 다 맞아. 얘는 얼마나 억울했겠어 하면서 내가 더 acting out이 일어나려고 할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내가 이 아이를 지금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가 하는 쪽에서 analyzing ego를 지금 되찾아야 되는 경우도 생기죠. 이 아이는 정서적인 attachment를 이루어본 적이 없다는 얘기예요. 한 번도 사람하고 정서적으로 밀착한 적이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떠날 수 없도록 하는 뭐가 있을 수 있죠. 이 아이는 굉장히 절실하게 필요한 대상이죠. 내가. 그, 그래서 무의식 중에 그런 강렬한 need가 지금 느껴졌을 가능성이 있죠. 근데 어떻게 해서 아, 이 아이는 그러니까 대상이 필요해요. 그 대상에 가까이 가요. 그런데 대상과 가까이 있으면 힘이 들어요. 그래서 schizoid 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래서 바로 자기가 철수해버리는 패턴이라는 얘기야. 그리고 왕따 당했다고 그러지만 사실은 아무도 왕따 시킨 적이 없고 얘가 자기를 따 시키는 거예요. 그게 자따예요. 자따. 자기는 쫓겨난 것처럼 되는 거죠. 피해자가. 예. 그래서 자기는 계속 어, 피해자 노릇을 계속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자기가 이 아이들하고 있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도망 나온 거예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 왜냐하면 어, 이 아이는 따뜻한 관계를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고 closeness가 이 아이한테는 굉장히 생경하죠. 그게 누구하고 정서적으로 밀착한다고 하는 것이 이 아이에게는 두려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쩌면 선생님하고도 가까워지는 것 같은데 세션만 끝나면 완전히 남돼버리는 정서로 지금 나오는 게 이제 이런 게 아닌가 싶어요. 정서가 지금 머무르질 않죠. 그러니까 리비도가 대상에게 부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패턴이죠. 그렇게 되면 이게 모노로그란 얘기죠. 음. 음. 그러니까 대화가 아니고 어, 도, 독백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아이들이 성, 지금 서너 살 아이들끼리 모여 있으면 굉장히 시, 애들이 잘 노는데 서로 소, 소리 지르고 노는데 각자 다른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둘이 주고받는 대화가 아니고 같이 떠들긴 떠드는데 각자 자기 얘기만 하는 가능성이 있는데 아마 이, 이 내담자가 아직 그 단계, 이 아이는 세상 모든 사람이 자기를 염려하게 만들어내죠. 자기가 자기 관리를 안 하고 엄마가 해줘야 되잖아. 그리고 자기는 무책임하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 아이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어쩌면 자기 규제 능력이 지금 없는 아이니까 쉽지가 않죠. 굉장한 인내심이 필요한 아이들이죠. 어, 문제는 우리가 서제션하고 가르쳐주고 하고 싶은 욕구들이 막 생겨나는데 그렇게 하면은 자, 들을 것 같은데 전혀 듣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그러면 이 아이들이 어, intrusive한 어머니를 못 견뎌냈는데 침해적인 대상을 만나면 결국은 아이가 지금 누가 가까워지다 바로 떠나는 패턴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치료에 오래 머물질 못하는데 어, 결국은 이 아이가 안전한 공간이 필요해요. 자기 얘기를, 그러니까 모노로그라도 자기 얘기를 그 누군가가 계속해서 들어줄 대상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냥 우선은 들어주는 사람이 되죠. 그러니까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들어주고 그냥 내가 이 아이는 지금 왜 그런지를 내가 analyze 하는 사람으로, 분석하는 사람으로 있어야지 이 사람을 가리키는 사람으로 현실적으로 뭔가를 해주겠다고 하면 이 아이를 도울 수가 없을 거예요. 이건 부모도 실패하고 선생님도 다 실패한 거잖아요. 다 현실적으로 도와주고 싶은 사람들이 숱하게 깔려 있는데 그분들이 다 실패한데 나는 그런 역할을 가진 사람도 아닌데 내가 그 실패한 그 방식을 내가 하겠다고 한다면 나도 실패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 사람을 어, 돕는다기보다 정서적으로 어, 안전한 공간 속에서 자기가 holding되는 경험이 있어요. 누군가가 아- 정서적으로 안아주는 그 emotional holding arm이 돼줘야 된다. 안아주는 팔이, 정서적인 어, 어, 어떤 그 안아줌이 시간이 기- 지나면서 이 아이가 자기의 셀프의 응집력이 생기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얘는 자기가 뭔지를 몰라요. 왜냐하면 대상하고 자기가 엄마하고 분리개발, 엄마하고 같이 살다가 분리개발을 해봤어야 되는데 같이 살아본 적도 없으니까 얘는 자기가 누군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엄마의 눈, 눈을 통해서 자기가 형성이 된다는 얘기예요. 누군가 자기를 잘 바라봐주는 엄마를 통해서 자, 어, 엄마가 바라보는 자기가, 자기가 셀프가 되는데 미- mirror, mirroring 해줄 엄, 어, 엄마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이 아이에게는. 그래서 지금 필요한 것은 이 미러링 해주는 엄마 노릇을 누군가가 충실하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의 행동 교정을 하려고 야망을 품지 마시고 우선 이 아이의 정서가 충분히 표현되도록, 예, 그리고 어, 어떤 얘기든지 얘가 어, 하더라도 내가 놀래지 말고 그걸 그냥 holding 할 수 있는, 내가 여러 역전이가 일어나지만 이걸 내가 containing 하면서 얘를 우선 정서적으로 어, 어, 힘든 그 정서를 깊이 이, 이해를 하고 이 아이의 무의식적인 행동들이 어디서 나오는지 그게 파악이 되면 내가 좀 더 공감할 능력이 생기죠. 얘가 의도적으로 그러는 게 아니고 얘는 뭔지 모르고 무의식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 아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선생님을 야, 야, 어떻게 야, 속이겠다는 것도 아이들을 지가, 자기가 어떻게 해코지 하겠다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 이 아이는 그냥 무의식적인 행동들을 하는데 그것이 그 행동들이 상대방에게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전혀 감을 못 잡는 아이죠. 그러니까 대화를 할 수가 없는 게, 상대방이 어떤 정서가 있고 어떤 생각을 하는지를 알아야 서로 대화가 되는데 대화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독백만 하고 있는 거죠. 그, 그 독백을 누군가가 충분히 들어주는 대상이 있, 있으면 시간이 지나면 대화가 가능해지죠. 근데 아마 이 엄마가 이 아이의 독백을 충분히 들어주지 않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독립된 대상을 만나본 적이 없는 아이니까. 자기하고 가, 자기 마음으로, 자기 마음하고 똑같은 사람, 그러니까 narcissistic하다는 얘기예요. 상대방도 자기 마음하고 똑같을 거라고 하고 움직이니까 이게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얘가 계속 complain 하는 게 사람들이 자기를 힘들게 한다는 얘기예요. 자기한테 있는 aggression이죠. 자기가 수용되지 못한 것에 대한 어, 억울함을 계속 세상에다 투사하고 있어요. 엄마가 애, 키, 애 키울 줄 몰랐다는 얘기예요. 애를 어떻게 안는지를 모르는 엄마와 같이 살아온 아이 같죠.
그래서 이 아이를 정서적으로 충분하게 안아주고 어, 아이가 발달할 수 있도록 도와줄 힘이 어, 엄마가 없었던 것 같아요. 어, 앞으로 다른 비슷한 환자들을 보는데 중요한 하나의 트레이닝 케이스예요. 이, 이, 이런 사람, 이, 이런 초기 데미지가 있는 사람들을 한두 사람 잘 보면 그 뒤에 비슷한 사람들 아주 잘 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정서적인 커뮤니케이션만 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을 현실적으로 도, 도우려고 하거나 해석적으로 접근하거나 어, 어떤 서제션 하거나 그래서 빨리 도와주고 싶은 욕구에서 우리가 머무르는 한 힘들어요. 근데 우리가 야심을 버리고 내가 이 사람을 치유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 안에는 자기 스스로가 성장할 수 있는 힘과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그것이 잘 발현될 수 있도록 내가 안전하게 보호해주는 기간이 필요하다. 일단은 incubation을 해줘야 돼. 인큐베이터 기능을, 인큐베이터에 있는 아이를 빨리 젖 먹으라고 막 우겨버리면 이 아이가 숨을 못 쉬어버리잖아요.